안녕하세요 친구들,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Nintendo Switch 슈퍼 마리오 메이커 투를 준비해 봤어요. 시작해 볼까요? 시작! 친구들, 이번 코스는 캐나다 친구가 만들었대요. 아, 여긴 숲속인가봐요 친구들. 정글 속에 온 것 같은데 먼저 버섯을 먹고 키가 커진 마리오, 우와, 거대한 굼바 한번 꿍 없애주는데 작은 굼바가 또 나왔어요. 톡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어, 이 위에도 가보고 싶은데 저 위에는 뭐가 있을까요? 톡 안으로 먼저 들어가고 톡 안으로 들어왔더니 물속이네요 친구들. 초록색 뽀꾸뽀꾸를 잘 지나서 부딪히지 않게 피해가야 된다고 마리오. 이렇게 헤엄을 치고 앞으로 나가는 마리오. 과연 앞쪽에 또 어떤 것들이 나타나게 될지 조금 무섭기도 하고 아직까지는 특별한 게 없는데 어, 위로 가는 건가? 아, 위에 아무것도 없는 걸 보니까 아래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친구들. 아래도 톡안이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톡안으로 들어가서 다시 지금 정글로 나왔는데 앞쪽에 레리였나? 이 친구를 먼저 없애야지만 여기 어? 한 번에 끝났네. 아니다. 세 번 공격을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침착하게 기다렸다가 얼른 나오라고. 이렇게 으악, 안돼, 지금은 안돼 마리오. 너무 빨리 가면 공에 부딪힐 수 있으니까 이런 으악, 공에 부딪혀도 상관은 없지만 이렇게 레리를 공격하는데 자꾸 방해를 하다니. 두 번째 공격 성공. 이제 한 번만 더 공격을 하면 되니까 침착하게 공에 부딪히면 자꾸 방해가 되니까 잘 보고 있다가 공을 밟고 지나가면 될 것 같기도 한데요 친구들. 으악, 잠깐! 안돼 안돼. 레리가 지금 이렇게 점프. 우와, 성공. 열쇠를 획득하는데 성공한 마리오. 문을 열고 우와, 옆으로 나왔더니 바로 깃발이 보였네요 친구들. 마리오가 용감하게 레리를 물리치, 물리치고 코스 클리어. 친구들, 이번 코스는 미국 친구가 만들었대요. 아, 여긴 뭐지? 음표 블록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위로 올라가면 톡안이 나오는데 이쪽으로 들어가는 게 맞겠죠? 점프해서 톡안으로 들어가서 톡안으로 나왔고 다시 옆쪽에 또 다른 톡안이 있는데 으악, 아래로 떨어지면 우와, 다행히 떨어지는 것은 아니었고 어, 바로 깃발이 보였어요 친구들. 톡안을 통해서 마리오가 깃발 잡는데 성공을 했어요. 코스 클리어. 친구들, 이번 코스는 미국 친구가 만들었대요. 친구들, 여긴 지금 지하인 것 같은데 저 안쪽에 레리가 있네요. 으악, 부딪히지 않도록 용암에 하마터면 늦게 갔으면 용암에 빠질 뻔했는데 마리오 얼른 용암이 차오르기 전에 도망가자고. 톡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으니까 톡안으로 들어가서 어? 으악, 아래 또 있다니. 어, 근데 위쪽에 톡안이 또 있어요 친구들. 이렇게 톡안을 다시 들어가면 아하, 이렇게 해서 짠! 우와, 얼른 피해서 다리를 무너뜨려서 레리랑 친구들을 모두 떨어뜨렸어요 친구들. 다행히 마리오가 다치지 않고 코스를 클리어했네요. 마리오가 용감하게 코스 클리어. 여긴 물속인데 우와, 무적별 나왔다. 부엉부엉과 쿠파가 있는데 난 무적별이 있다고. 지금 바로 무적별 덕분에 쿠파랑 붕붕을 없앴고 또 나타났다. 그렇다면 이번엔 으악, 잠깐 고양이 아이템을 먼저 먹고, 어? 그냥 끝난 건가? 깜짝이야. 이걸로 할켜서 이렇게 쿠파를 없애줘야 되는데 안 되겠다. 도망가자 마리오. 열심히 바닷속을 수영하면서 앞으로 도망가는 거야 친구. 이렇게 이번엔 이쪽으로 가서 쿵쿵이한테 부딪히자. 오, 쿠파가 또 나타났다. 쿠파한테 부딪히지 않게 무시무시한 용암을 쏙 불꽃을 쏘고 있는 쿠파를 피해서 마리오가 지금 화살표 방향으로 잘 가고 있거든요. 이렇게 가다 보면 클리어할 수 있을지. 으아, 쿠파가 또 나타났는데. 마리오 얼른 도망가자고. 열심히 수영을 하다 보면 분명 깃발이 있을 테니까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가다 보면 어, 이쪽으로 들어가야겠다. 들어가기가 힘드니까, 어, 깜짝이야. 쿠파가 또 나타났어요 친구들. 쿠파한테, 우와, 쿠파가 쏜 불꽃을 결국은 맞다니. 안돼 안돼. 불꽃을 피해서, 어, 이건 뭐지? 먼저 종을 먹고, 으악, 굼바들을 모두 없애주고, 비켜 비켜. 난 지금 쿠파를 피해서 얼른 도망가고 있는 중이라고. 어, 다 왔다. 휴, 다행히 쿠파한테 붙잡히지 않고 깃발을 잡았어요 친구들. 아슬아슬하게 마리오가 코스를 클리어했네요. 마리오가 보너스도 하나 받고 코스 클리어. 으아, 앞쪽에 거대한 콩콩이가 있는데 이걸 타고 가야지. 이렇게 옆으로 쭉 밀고 지나가니까 우와, 콩콩이가 앞쪽에 있는 무시무시한 뻐끔플라워 모두 없어졌어요 친구들. 아래쪽에 모두 갇혀있지만 난 바로 깃발을 잡을 수 있지. 우와, 깃발을 잡았네요 친구들. 콩콩이 덕분에 마리오가 보너스도 세 개 받고 코스 클리어. 친구들, 여기서는 고양이 쿠파를 모두 한 마리 쓰러뜨려야 되는데, 으아, 깜짝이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잠깐만, 고양이 쿠파를 물리쳐야 된다고. 고양이 쿠파를 찾으러 아이템을 먼저 획득을 했으니까 물속으로 들어온 마리오. 어, 벗겨졌다. 다시 파이어 플라워를 획득을 하고, 고양이 쿠파가 어디 있을까요 친구들? 이렇게 파이어 플라워를 으악, 잠깐 위로 조심히 올라가자고. 이렇게 아래쪽에 어, 이걸 클리어해야 되는 건가? 이렇게 먼저 없애주고, 이쪽이 아닌 건가 같기도 하고, 잠깐만, 이쪽 폭탄병이 어, 들어갔다. 폭탄병들을 이렇게 하나씩 없애주고, 우와, 조심조심. 먼저 여길 피해야 된다고. 아래쪽에 또 있을 테니까 파이어 플라워를 없애주고, 그나저나 고양이 쿠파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 친구들? 어, 열쇠가 있으니까 열쇠를 하나씩 획득을 해보고, 으아, 깜짝이야. <gasps> 무시무시한 킬러도 나타나고 뼈다귀 와르르까지 있다니. 여기서 이렇게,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이 아래쪽으로 다시 내려가면 뭔가가 또 있을 수도 있겠죠? 어, 여긴 아까 나왔던 곳인데. 그렇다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고양이 쿠파가 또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
고양이 쿠파를 찾으러 어딘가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저 위쪽, 아, 위쪽에 지금 열쇠가 갖고 있는 거를 여는 건가 봐요, 친구들. 다시 가보자고, 마리오. 지금 열쇠 두 개를 획득을 했으니까 위쪽으로 올라가서 킬러를 피하고, 우와! 위에서 나타날 줄이야. 먼저 열쇠를 가지고 이렇게 하나 열고, 지금은 아이템이 없는 상태인데 아이템을 먼저 찾는 것도 중요할 것 같거든요, 친구들. 쿠파를 없애기 위해선 이 위로 가면 뭐가 안 나오나? 쿠파를 없애기 위해선 아이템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우와, 끝도 없이 올라가요, 친구들. 하지만 특별히 뭐가 없을 것 같으니까 마리오 다시 내려가 보자고. 이 위로 가도 아이템이 나올 것 같지도 않고 쿠파가, 으악, 어디까지 가는 거지? 계속 계속 끝도 없이 가다, 아, 막혔다. 더 이상 위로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마리오 다시 내려가 보자고. 한 번에 내려가지진 않네요, 친구들. 천천히 지금 아래로 내려가고 있는 마리오. 토관이 나오면 다시 토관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우와, 마리오가 굉장히 높이 높이 올라갔었나 봐요. 그리고 여긴 굉장한 깊은 바닷속 같은데, 어, 토관 아까 어디 있었지? 일단 토관으로 들어가서 다시 바깥으로 나왔는데, 으악, 나왔다. 잠깐 먼저 아이템을 획득을 하고, 잠깐 으악, 아이템 획득하자마자 바로 놓치다니. 하지만 여기 친절하게 파이어 플라워를 계속 주니까 잘 보고 이렇게 쿠파를 공격하는데 마리오가 또 나타날 수 있으니까 이렇게 계속 공격을 해서, 으악, 불꽃 받아라고, 받아라, 으악. 쿠파가 계속 계속 뒤에 있다. 끄떡하고 있진 않지만 쿠파가 쏘는 불꽃도 잘 피하고 이렇게. 오! 우와! 물리쳤어요, 친구들. 마리오가 지금 용감하게 파이어 플라워 덕분에 이렇게 깃발을 잡는데 성공을 했네요. 마리오가 용감하게 고양이 쿠파를 물리치고 코스 클리어. 친구들, 이번 코스는 캐나다 친구가 만들었대요. 여긴 친구들 무시무시한 지하세계 같아요. 버섯을 먼저 먹고 마리오가 위쪽으로, 오, 깜짝이야. 뭔가 공격하는 줄 알았는데 잠깐 와르르를 조심히 피해서, 아, 여기 돌을 먼저 잘 피하고, 갑자기 으악, 부딪혔다. 이런. 다시 나온 버섯을 먹고 이렇게 점프를 한 다음 여기선 뭐 점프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친구들. 마리오 떨어지지 않도록 잘 가자고. 아슬아슬. 중간에 장애물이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부딪힐 수 있으니까, 으악, 여기 뭔가 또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아무것도 없네. 다시 가보자고, 마리오. 이렇게 옆으로 이동을 하고 이렇게 이쪽으로 가서 코인도 획득을 하고 다시 아래로 내려가서 으악, 떨어지겠다. 아슬아슬 떨어지지 않도록 잘 가고, 여기선 지금 불꽃이 나오니까 불꽃 나오는, 나오지 않는 이쪽에서 아이템을, 도토리 아이템을 나왔고요, 친구들. 이렇게 안전하게 위로 슝 우와 날아서, 어, 이쪽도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슝 날아서 특별하게 아무것도 안 숨어 있다니. 도토리 아이템으로 이렇게 펄럭펄럭 날아갈 수 있는데 여긴 특별한 아이템이 안 숨어 있었네요, 친구들. 이렇게 가다 보면 어? 이건 뭐지? 프로펠러를 이게 더 좋아 보이니까 이걸로 바꿔야겠다. 우와, 슝 날아서 다시 아래로. 어, 그런데 친구들 지금 아래쪽에 빨간색 코인이 보이고 있거든요. 이걸 다 획득을 해야지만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다시 침착하게 모두 다섯 개를 먹으면 되니까 이렇게 다시 지나가서 먹고, 이제 마지막 하나를 더 먹고. 좋아 좋아, 잘했어 마리오. 열쇠를 획득한 마리오가 앞에 비밀의 문을 열러 가야 되거든요. 으악, 불꽃에 부딪힐 뻔했다. 중간 저장을 해주고 앞쪽에 다시 열쇠를 열고 바로 옆쪽으로 나왔는데 여기 위에 아, 아무것도 없다. 마리오 통관으로 가보자고. 그리고 지금 오, 레리다. 잠깐 이렇게 슝 공격하는데 성공. 잠깐 이 아까운 아이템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잘 보고 있다가 다시 이렇게 날아서 슝! 와, 두 번째 공격까지 성공. 다시 잘 피하고 이렇게 잘 피하고 있다가 으악, 부딪혔다. 아까운 아이템 결국 잃어버렸네요. 그래도 레리를 없애고 열쇠를 획득한 마리오. 이번엔 통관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통관으로 들어왔더니 우와, 다리를 무너뜨리고 악당들을 모두 물리친 것 같아요, 친구들. 마리오가 용감하게 코스를 클리어하네요. 마리오 성공! 친구들, 오늘은 세계 여러 나라 친구들이 만든 슈퍼마리오 메이커 투 어디까지 마리오 챌린지를 해봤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